자, 불스원샵과 함께합니다. 직장인의 날 맞이 특별 이벤트 맥주 빨리 마시기 오백한 잔입니다. 한 잔을 원샷으로 빨리 마지, 마셔주시는 한 분께 불스원에서 제공하는 차량관리용품 세트, 그리고 참가만 하셔도 불스원에서 레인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분의 참가자 응원 단상으로 모셔볼게요. 올라오세요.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준비하시고요. 자, 앞에 잡으시고요. 아직 드시지 마시고요. 자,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잡고만 계시고요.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번입니다. 자, 우리 다섯 분 두산 베어스 역전을 위해 두산 베어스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번 준비하시고요. 시작! 자, 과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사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일 등! 어, 우리 아버님 사 번, 우리 아버님 일 등 하셨습니다. 젊은 사람들을 제치고 일 등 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 누구 있나요?
김동주 선수요.
아, 김동주 선수 좋아합니다. 우리 오늘 김동주 선수의 홈런을 바라면서 김동주 선수 화이팅! 하나, 둘, 김동주 화이팅! 하나, 둘, 셋!
김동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일 등 하신 우리 아버님에게 불스원에서 제공하는 차량관리용품 세트, 세트를 드리도록.